제가 유튜브 실버 버튼을 최근에 신청해서 최근에 받았어요, 여러분. 뭐 어때? 나 괜찮아. 어떤 또 한간에 중고나라에서 샀다. 중고나라에서 샀다고 <laughs> 하는 그런 루머가 있어서 제가 아예 그냥 내 공개를 하자. 제가 너무 어이가 없어서 공개를 했어요. 여기에 손 루미, 루미 손이라고 적혀있고 여기 위에 제 전화번호도 적혀있는데 전화하고 싶으시면 전화하세요. 나 벌써 왔어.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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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보세요? 어. 어.
어, 깜짝이야.
<laughs>
와.
아, 아, 지금 내가 깜짝 놀랐잖아.
와, 깜짝 놀랐어.
아, 근데 사실 이거를 내가 너랑 뜯으니까 뭔가 좀 의미가 있다. 우리의 중고나라에서 산 것이 아니라 미국에서 날아온. <gasps> 여러분, 이게 있네요. 뭔가 그 깨지지 말라고 스폰지가 들어있어요. 스폰지. 오, 스폰지. 짜란. 비어있지? 스폰지 있고요. <gasps> 짜란! 채널 구독자 돌파했습니다. 유튜브에서 이렇게 이메일이 왔네요. 수장. 아, 근데 뭐 이런 거? 별. 뭐 이런 게 있네요. 처음이네. 짜란! <laughs> 대박. 음, 치유. 짜란, 여러분. 고맙다. 야, 고맙다, 그래도. <laughs> 어, 누나랑 같이 일해줘서 고맙다.
아이고, 수고하셨습니다. 아유.
아이, 고맙다, 그래도. 야, 거울이 된다. 야, 거울이야.
예. 어우,
여러분, 여러분이 보여요. 야, 거울 보이죠, 거울. 대박. 거울이 반짝거리네.
거울 하나 생겼네.
여러분, 치유라고 적혀 있어요. 너무 좋다. 드디어 받았습니다. 어쨌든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너무 진짜 감사해요. <laughs> 너무 감사해요.